자, 오늘은 그 커뮤니티에 글 올렸듯이 명성컷 찍은 이후에 이제 뭐 후기랑 그 다음에 어떻게 키웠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대충 이 정도 끝났고 바칼은 2회일 겁니다. 이게 어딨냐? 여기 있을 건데 해방자 연합군 2회 클리어를 해서 했고, 아마 달성하기 전에는 1키, 달성하기 하고 나서 1회, 하기 전에 1회에서 2회일 거고, 템 레벨은 대충 요 정도 거의 다 끝났죠. 뭐 신발이랑 보장 정도 났고 나머지 320장 끝났고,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진짜 준졸업 벗고 종결로 맞춰주는 거, 그리고 무기융합, 단조 이 정도만 남았고요. 어떻게 빨리 올렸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제 처음에 준 입장권 쓸 거고, 그 다음에 18주년 이벤트로 주는 입장권이 있을 거예요. 요걸로 해서 이 입장권을 준 캐릭터를 부로 잡고, 그 다음에 원래 기존 입장권을 준 캐릭터를 메인으로 잡은 다음에 메인 캐릭터를 일단 놔둡니다. 놔두고 부 캐릭터로 먼저 돌려서 게이지를 쌓고, 그 다음 메인 캐릭터로 이제 잠식된 치면 여기 이 던전 도는 거를 해가지고, 이 던전이 앞 던전보다 레벨이 훨씬 높기 때문에 여기를 돌려가지고 하는 식으로 했고, 합성할 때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신발이 모자라다 해서 신발을 바로 녹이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템들 중에서 목걸이 다르면 목걸이끼리 이렇게 해서 먼저 뭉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융합을 시키는 식으로 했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정리할 때 얘기할 거, 아, 뒤에 정리할 때 얘기할 거지만 대성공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대성공을 보고 계속 먹이면은 경험치가 은근히 많이 오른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슬레이어 뚫고 난 뒤로는 이 방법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먹일 때는 뭐 높으면 76레벨짜리도 먹였었고, 낮아도 72 정도 이런 게 섞여있는 아이템을 먹었었고, 보통 이제 융합할 때 보니까 진짜 뭐 필요 다 쓰고 한 부위 나오는 템 아니고서는 모두 이렇게 한 280장 이상 아이템은 재료로 썼던 것 같아요. 슬레이어 뚫고 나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320장은 요 명성 찍기 한 3일, 4일 전부터 나왔었고, 이제 나머지는 명성은 맞췄지만 융합픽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가지를 못했다가 이제 융합픽 나오는 이후로 바로 그냥 융합을 다 해버리고 변경도 해가면서 이제 바로 돌아서 명성을 맞췄고, 뭐 팁이랄 건 딱히 없고, 뭐 저는 그랬어요. 이제 거파를 사고 무기를 산다고 해도 이제 어찌됐든 간에 거파가 결국엔 모자라서 더 돌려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거파 모자라서 그 기간 동안에 거파를 따면서 제로를 해서 뭐 무기를 따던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에너지를 사서 전 다 돌렸고, 에너지를 지금 15개밖에 없는데 계속 사서 돌렸어요. 사서 돌리고 부캐를 돌리고, 그러고 도달하기 4일 전부터는 피씨방 겸하면서 피씨방 입장권 똑같이 입장권을 쓰고 하면은 피씨방 기준으로 234면은 66판 나오더라고요. 30비약 먹고 그렇게 해서 돌렸고, 그렇게 하니까 영약 쓰기 전후로 해가지고 약간 남고 한 3칸 다 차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메인 캐릭터로 해서 한 하루 8판씩 꾸준히 돌렸고, 그렇게 해서 먹인 걸로 이렇게까지 올라갔고, 대충 정리를 하자면 정리할 것도 없긴 한데 그냥 후기랑 이거 정도인데, 일단 제가 얘기를 하자면 15일 컷 정도 났고, 정확히는 14일 그쯤부터 하드바카를 뚫었었고, 폭풍성 명성 때문에 좀 더 걸렸던 것 같아요. 77레벨 마도학자 캐릭터로 시작을 했고, 요거는 타임라인 보면 나올 거예요. 77, 그 다음에 바로 110, 110, 100 아니고 110. 항아리 안 쓰고 노멀부터 그냥 진짜 순수 한땀 한땀 무자본으로 키운다고 좀 더 걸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본 결과 난이도가 변경된 특정 명성, 예를 들면 뭐 37,000 뭐 그 언저리부터는 먹인다고 해서 많이 오르지도 않고 진짜 쥐꼬리만큼 올라가지고, 요거는 주간 던전 돌면서 폭풍역린 주간 돌면서 뚫거나 상급 던전 돌아서 뚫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고요. 역린은 뭐 높은 아이템 잘 나오니까 역린 도는 게 제일 베스트고, 그 나머지는 이제 뭐 슬레나이 돌는데 빡빡하게 해가지고 좀 걸렸고, 그 이후부터는 아까 말했듯이 이벤트 입장권 준 캐릭터로 먼저, 그러니까 18주년이죠. 18주년으로 먼저 돌려서 게이지 쌓고 메인으로 돌리는 캐릭터, 이거는 이제 던파로 그 입장권으로 게이지 쓰면서 잠식시면 돌려서 레벨작과 융합팩 파밍을 같이 했고요. 2회준 입장권도, 그러니까 2회준 입장권이 그거예요. 이제 뭐 입장권 해가지고 한 장씩 주는 거, 그거 뭐 3장 주는 거 쌓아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썼고, 스펠 상점 재료는 당연히 차원의 사서 다 돌렸고요. 한 3일 정도는 피씨방 겸하면서 돌려서 피씨방 피로도 66판, 그리고 피씨방 입장권으로 한 캐릭터 더 지정할 수 있는 걸로도 게이지 사서 돌렸습니다. 하나 나올 때 그쯤에 융합팩 처음으로 하나, 아마 이 스핀즈 목걸이 먹었을 거예요. 그러고 정리되어 있는 가운데 모여가지고 하드바칼 명성 넘겼고, 융합 다음에 4.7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정리를 하자면 메인 캐릭터 하나 정하고 서브 캐릭터 정해서 서브를 돌린 다음에 메인 캐릭터로 게이지를 쓰고 나머지 쓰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전 돌리고, 스펠 상점은 어디 쓰든 솔직히 상관없다 생각은 해요. 하지만 저는 차원의 사서 돌려서 먼저 그냥 작업을 끝내는 게 오히려 나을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무자본 생각하면 시간 갈아넣고 그냥 노멀부터 돌리고, 효율 생각하면은 주간 역린과 이제 병행하면서 돌리시면 될 거고, 왜냐면은 여기는 이제 아이템이 공짜가 아니라 돈이 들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성장시 동일 부위, 예를 들어서 이제 허리 아이템이 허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싹 다 뭉친 다음에 본템 먹이는 걸 추천을 합니다. 대성공시 올라오는 경험치가 무시를 못해요. 꽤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융합픽은 운이 나빠서 많이 못 먹었지만 레벨 오르는 속도는 더 빨랐다. 이렇게 해서 결론은 이벤트 없이 한참 전부터 키운 캐릭터, 제 마신이 한 17클 16클인데 아직 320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거의 다 끝나가죠. 이 정도로 이벤트가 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결론은 이제 피씨방 병행한다. 예, 피씨방 병행을 하면은 한 4캐릭 정도 이 정도 키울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집만 병행한다. 집이면 3캐릭일 거예요. 그러니까 메인 캐릭 끝나면 여기 있는 거 아마 클리파 상점에서 여기 변환소로 다시 변환시켜서 계정귀속으로 넘길 수 있거든요. 요걸 해가지고 다른 캐릭 지정하면 되니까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뭐 굴려버리면 되니까 이제 변환권 변환소로 다른 캐릭 넘겨줄 수 있음 1회 한정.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4캐릭, PC방 4캐릭, 집 3캐릭 요 정도로 끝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저는 이렇게 해서 다 끝냈고, 이제는 요 다음으로 넘어갈 캐릭터는 아수라 하나 있고 헬벤더가 있는데, 아수라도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금방 끝나고 나면은 이제 헬벤더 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굴릴 거고, 이 정도 속도면은 이 이벤트가 9월 14일까지면은 아직 시간 많이 남았죠. 빡빡하게 뭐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설렁설렁 요 던전만 돌아가지고도 이렇게 끝이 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찍은 다음에 천천히 이제 가가지고 커스텀 픽도 먹고 즐길 것 좀 즐기다가 이벤트 끝나는 시점으로 해서 성계 나올 테니까 그때 성계 같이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도대체 무슨 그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요 정도면은 진짜 그겁니다. 처음에 부터 시작했던 사람이랑 이제 지금 이벤트를 했던 사람이랑 시작 스타트 라인을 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증폭이나 이런 거는 논외로 둬도 캐릭터 깡통만 비교했을 때 에픽 레벨을 졸업으로 하고 융합도 다 졸업을 시켜주고 무기까지 졸업을 시켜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이제 뉴비랑 고인물이랑 성계 나올 때는 스타트 같이 시작해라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 이벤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 다른 팁 같은 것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감사드리고 구독은 눌러주시면 좋고요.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은 이제 제가 증폭 영상을 마지막 영상이라고 올렸는데 그거를 왜 그렇게 하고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